네, 이번 시간에는 대단원, 사단원, 변화와 다양성 중에서 중단원 일 단원 지질시대와 생물 다양성 이어나가도록 할게요. 이제 통합과학 이에 처음 들어왔는데요. 여기에서는 지질시대에 어떤 생물들이 살았는지 살펴보고 지질시대에 일어난 대멸종이 생물의 진화에 어떤 영향을 주었는지, 그리고 이렇게 진화한 생물들에 대하여 생물 다양성에는 어떤 요소가 포함되어 있고 이를 보존하기 위한 대책은 무엇인지 배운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소단원 일 단원만 다뤄보고요. 다음 시간에 이 단원, 삼 단원을 이어서 나가도록 할게요. 먼저 화석에 대해서 살펴봅시다. 우리가 화석을 먼저 배우는 이유는 지질시대를 밝히는데 사용한 도구가 바로 화석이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화석이 뭔지 보면 지층에 포함된 생물의 유해나 흔적을 말합니다. 그래서 생물의 유해를 따로 생화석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흔적을 생흔화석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이 둘은 교과서에 없으니까 그냥 이런 게 있구나 하고 넘어가길 바래요. 자, 두 번째 생성 조건입니다. 화석은 이 네 가지 조건을 따르면 잘 만들어질 수 있어요. 첫 번째, 생물이 사망한 후 빠른 시간 내에 매몰이 되어야 되겠죠. 만약에 생물이 사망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매몰이 되지 않으면 그동안 다른 생물들에게 먹힐 수 있고요. 손상을 많이 받을 수 있겠죠. 그래서 사망한 후에 바로 매몰되어야지만 온전한 상태로 보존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지각 변동을 적게 받아야 돼요. 자, 이것도 보존과 관련이 있는데 지각 변동을 많이 받는다면 생물이 온전치 못하겠죠. 생물이 많이 손상될 것이기 때문에 지각 변동을 최대한 적게 받아야 되고요. 세 번째, 단단한 골격이라던가 그리고 껍데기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찰흙판에 어떠한 틀을 찍어낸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자, 이런 뭐 트리 같은 틀이 있는데, 자, 이 틀을 지점토 판에다가 찍어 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틀이 매우 물렁물렁해요. 그러면 지점토 판에 찍히겠어요? 잘 안 찍히겠죠? 그래서 이 틀 자체가 매우 단단해야지만 지점토 판에 잘 찍힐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화석도 마찬가지예요. 화석도 물렁거리면 지층에 잘 찍히지가 않아요. 따라서 골격이나 껍데기 같은 단단한 게 있어야지만 지층에 잘 찍혀서 우리가 그 생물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거죠. 자, 네 번째, 화석화 작용을 받아야 됩니다. 화석화 작용이 뭐냐면 돌로 되는 과정을 말해요. 만약에 생물 그대로가 지층에 있으면 우린 이것을 화석이라고 부르지 않고 그냥 시체라고 부르죠. 그래서 그 시체가 돌로 되는 과정, 예를 들어서 탄화작용 이러한 것들을 받아야지만 우리는 화석이라고 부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정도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좋으니까 알아두시고요. 자, 다음으로 화석의 종류 한번 보도록 할게요. 화석은 크게 표준화석과 시상화석으로 구분되는데요. 이 둘의 쓰임이 다릅니다. 일단 표준화석은 뭐냐면 한 지질시대의 대표, 그러니까 한 지질시대의 표준이 되는 화석을 말해요. 그래서 지질 시대를 알려주는 화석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랬을 때 한 지질시대의 표준이 되기 위해서는 그 지질시대를 장악해야 됩니다. 따라서 분포 면적이 넓어야 되겠고요. 그리고 딱 그 지질시대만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생존 기간이 짧으면 좋은 표준 화석이 될 수 있겠죠. 한편 시상 화석은 기후를 알려주는 화석이에요. 아까 표준 화석은 무엇을 알려주는 화석이라고 했죠? 맞아요. 지질 시대를 알려주는 화석이었는데 시상 화석은 기후를 알려주는 화석입니다. 기후는 날씨의 종합적인 정보예요. 그러니까 이 오랜 시간 동안 생물들이 살아남으면서 날씨 정보를 축적해서 기후를 알려주면 좋겠죠. 그래서 생존 기간이 길면은 좋고요. 그리고 딱 이 기후대에만 살면 좋겠습니다. 따라서 분포 면적이 좁으면 좋은 시상화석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를 바탕으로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일단 세로축에다가 분포 면적 하나 주시고요. 그리고 가로축에는 생존 기간을 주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분포 면적이 넓고 생존 기간이 짧은 요 화석은 뭐라고 했죠? 그렇죠. 이러한 화석, 표준 화석이라고 했죠. 자, 여기에는 표준 화석에 해당되고, 그리고 생존 기간이 길고 분포 면적이 좁은 이 화석은요, 맞아요. 시상화석의 특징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표준 화석과 시상화석의 특징을 이 그래프로 잘 숙지를 해주시고, 이제 본격적으로 화석을 통해 밝혀낸 이 지질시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지질시대가 뭐냐? 약 사십육억 년 전 지구가 탄생했을 때부터 현재에 이르는 시간을 우리는 지질시대라고 합니다. 매우 긴 시간이죠. 자, 그랬을 때 이 지질시대를 어떻게 구분지었는지 보도록 할게요. 지질시대는 지층에서 대규모로 지각 변동을 받은 곳, 뭐 지진이나 어떤 단층 현상과 같은 지각 변동을 받은 곳과 그리고 생물의 급격한 변화를 기준으로 구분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랬을 때 특히 생물의 변화를 기준으로 지질시대를 많이 구분하곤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지질시대 명칭에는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처럼 생자가 많이 붙었다라고 할 수 있죠. 그러면 이러한 생물의 변화를 기준으로 어떻게 지질시대를 구분하는지 보도록 합시다. 여기 A부터 D까지의 지층이 있고요. 생물, 기니, 디리가 있어요. 자, 그랬을 때 A, B 그리고 C, D를 보면은 생물들의 변화가 있습니까? 일단 C, D를 보면 자, 기역은 어때요? 이렇게 출현했죠? 그리고 니은 변화 없고 디귿, 리을 모두 변화가 없습니다. A와 B 사이는요, 기역 변화 없고 니은도 변화 없고 디귿, 리을 모두 변화가 없죠. 하지만 B와 C를 볼게요. B와 C에서 기역은 멸종했고요. 니은은 출현했고 디귿은 멸종했고 리을은 출현했죠. 아, 그러니까 B와 C에서는 급격한 생물의 변화가 있었구나. 따라서 B와 C를 기준으로 뭐를 구분할 수 있겠다? 지질 시대를 구분할 수 있겠다라고 우리가 결론 지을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질시대는 주로 생물의 변화를 기준으로 요런 식으로 구분을 했구나 라는 거 인지를 해주길 바래요. 그래서 지질시대를요, A, B 시기를 합쳐서 하나의 시기 일 시기라고 주고 C, D를 합쳐서 이 시대, 요런 식으로 이 세대, 일 세대로 구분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이런 식으로 구분한 지질시대의 길이에 대해서 좀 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지질시대의 포함 관계부터 보죠. 지질시대는 여러 개의 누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교과서에 없지만 포함 관계를 말씀드리기 위해서 잠깐 다뤄보면은 지질시대는 시생누대, 원생누대, 그리고 현생누대로 구분이 됩니다. 그래서 선캄브리아 시대라고 적혀있는 거 있죠? 여기에 시생누대와 원생누대가 있는 거고요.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를 합쳐서 현생누대라고 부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지질시대는 여러 개의 누대로 구분할 수 있고요. 이 누대 안에는 여러 개의 대들로 구성되어 있다. 그래서 현생누대 안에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가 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대 안에는 여러 개의 기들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신생대 같은 경우에는 팔레오기, 네오기, 제사 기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기들은 또 여러 개의 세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신생대가 팔레오기, 네오기, 제사 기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했죠. 여기 있는 제사 기 안에 팔레오세, 올리고세 등등이 존재하는 거죠. 그래서 지질시대는 누대, 대, 기, 세 이런 식으로 구분을 하는데 통합과학에서는 이 대 단위까지만 구분을 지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질시대는 총 네 개의 대들로 구성되어 있어요. 선캄브리아 시대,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 요런 식으로요. 그래서 이 네 가지 시대는 여러분들 암기를 해주세요. 그랬을 때 길이가 중요합니다. 누가 가장 길어요? 누가 봐도 선캄브리아 시대가 엄청 길죠. 그래서 선캄브리아 시대가 압도적으로 길고요. 그 다음이 고생대, 그 다음 중생대, 그 다음 신생대 순으로 길구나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시대의 시간 순서가 바로 길이 순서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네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지질시대를 어떻게 구분짓고 어떤 식으로 길이를 비교하는지 살펴보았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지질시대의 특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질시대의 특징을 보겠다라는 말이 뭐냐면 지질시대에 생존했던 생물을 보겠다, 그리고 지질시대에 일어난 대멸종 횟수를 보겠다, 그리고 수륙분포라고 해서 물 숫자의 대륙할 때의 육자입니다. 그래서 바다와 대륙의 분포를 보겠다, 또한 기후를 보겠다. 총 몇 가지죠? 이렇게 네 가지가 되겠죠. 그래서 이 네 가지에 대해서 보겠다라는 것이 지질시대의 특징이 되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질시대의 특징에 대해서 공부를 할 때 이 네 가지를 칸막이로 삼아서 암기를 해주시면 좋겠죠. 그래서 구분지어서 외워주시고요. 선캄브리아 시대의 특징 보겠습니다. 먼저 생물부터 볼게요. 어떤 생물이 살았냐? 일단 선캄브리아 시대 때 살았던 생물들은 이름이 매우 거창해요. 그래서 남세균이 살았는데 이 남세균을 다른 말로 사이아노 박테리아라고 합니다. 이름이 매우 거창하죠. 자, 그리고 어떤 생물이 살았냐? 스트로마톨라이트라고 하는 생물들도 살았어요. 자, 스트로마톨라이트 이름 거창하게 적어주시고요.
자, 다음으로 에디아카라 동물군, 이러한 생물들도 살았습니다. 자, 에디아카라라고 하는 지역명이에요. 이 지역에 이 동물군들이 많이 산출이 되어서 에디아카라 동물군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에디아카라 동물군을 다른 말로 다세포 동물이라고도 하는데, 이 에디아카라 동물군이 최초의 다세포 동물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요, 앞쪽에 배웠던 남세균이라던가 스트로마톨라이트, 이 친구들은 광합성 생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광합성 생물이니까 산소를 내뿜었겠죠. 그래서 선캄브리아 시대 때부터 산소 농도가 이런 식으로 증가했구나 라고 보실 수 있겠어요. 또한 이 남세균이나 스트로마톨라이트, 이 친구들은 현재까지도 생존하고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죠. 하지만 에디아카라 동물군은 멸종했습니다. 하지만 이 둘은 현재까지 생존하고 있고, 특히 스트로마톨라이트는 우리 오스트레일리아 있잖아요. 호주의 해변 가면은 매우 많이 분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선캄브리아 시대 때는 산출되는 화석의 양이 매우 적은데 왜 적을까요? 화석이 잘 안 만들어졌기 때문이죠. 우리 화석의 생성 조건 배웠죠. 여기에서 단단한 골격이나 껍데기가 있어야 한다라고 배웠는데요. 이 선캄브리아 시대에 생존했던 생물들은 대부분 연체동물이었어요. 그래서 단단한 골격이나 껍데기가 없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발견되는 화석의 수가 너무 적어서 우리가 배우는 화석의 수 역시 이렇게 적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걸 공부해야 되는 우리한테는 아주 thank you죠. 자, 그럼 다음으로 대륙분포 한번 볼게요. 수륙분포를 그냥 대륙분포라고 봐도 되겠습니다. 자, 대륙분포 뭐가 만들어졌냐? 초대륙. 초대륙이 뭐냐면 여러 대륙들이 합쳐진 거예요. 그래서 초대륙 로디니아가 형성되어 있다라고 나와 있는데, 이건 교과서에 없는 내용이기 때문에 그냥 이런 게 있구나 하고 확인하고 넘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선캄브리아 시대는 산출되는 화석이 적은 만큼 내용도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바로 고생대로 넘어가 볼게요. 고생대가 할 내용이 좀 많습니다. 우선 고생대 이 시기부터 외워야 돼요. 고생대는요, 오 점 사일억 년 전부터, 자, 언제까지냐? 이 점 오이억 년 전까지의 시대를 말합니다. 이거 기억해 주시고요. 자, 생존했던 생물 봅시다. 고생대는요, 어류의 시대라고 불릴 만큼 어류가 번성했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이때 우리가 고생대에 생존한 생물을 이 세 가지로 나누어서 외울 수 있겠습니다. 고생대라던가 중생대, 신생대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어서 외워주세요. 첫 번째, 표준화석 생물의 번성입니다. 그래서 표준화석에 해당하는 생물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 고생대는요, 삼엽충, 필석, 갑주어, 방추충이 있는데요. 자, 이것을 번성한 시기 순서로 외워주세요. 그래서 삼필갑방 외워주면 됩니다. 자, 따라해볼까요? 삼필갑방. 그래서 삼엽충이 먼저 번성했고, 그 다음에 필석 번성했고, 그 다음에 갑주어 번성했고, 마지막으로 방추충이 번성하면서 고생대가 끝나게 됩니다. 이거 외워주세요. 다음으로 식물 보겠습니다. 식물은 출현과 번성식으로 모두 외워야 되는데, 우선 고생대 때 나타났던 식물 볼게요. 첫 번째, 양치식물이 출현했습니다. 자, 양치식물이 출현도 했고 번성도 했어요. 그 이후에 어떤 생물이 출현했냐? 겉씨식물이 출현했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세요. 고생대 말에 겉씨식물이 출현했습니다. 번성은 아니에요. 아직은 겉씨식물은 출현만 하고 고생대가 끝났습니다. 자, 그리고 진화생물의 출현을 볼 건데 여기서 말하는 진화생물이 뭐냐? 이런 것들이죠. 처음에 어류가 있었는데 바다에 살았던 이 생물이 바다 밖으로 나옵니다. 그러면 개구리처럼 되는 거죠. 개구리 양서류입니다. 양서류로 진화했고 이 양서류가 나중에 알을 낳는 공룡과 같은 파충류로 진화했죠. 이 파충류가 이후에 우리처럼 포유류로 진화했고요. 이 포유류가 이제 하늘을 날게 되는 조류로 진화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양파포죠. 이게 진화생물이라는 거 인지를 해주시고요. 그랬을 때 고생대는 어, 양파까지, 파충류까지 출현했습니다. 그래서 외워줄게요. 어류가 먼저 출현했고 그 다음에 양서류가 출현했고 그 다음에 파충류 출현을 끝으로 고생대가 마무리가 됩니다. 그래서 이 생물들을 세 가지로 나누어서 암기를 해주시고 다음으로 대멸종 횟수 볼게요. 고생대 때 대멸종 횟수 삼 회입니다. 그래서 통합과학에서는 이 대멸종이 매우 중요해요. 왜냐하면 대멸종에 의해서 뭐가 일어나죠? 생물의 진화가 일어나죠. 그리고 이 진화를 다음 시간에 자세히 배울 것이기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이 대멸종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걸 기억을 해주시고요. 일 차, 이 차, 삼 차 대멸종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중요한 거 삼 차 대멸종입니다. 삼 차 대멸종을 기준으로 고생대와 중생대의 경계를 구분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삼 차 대멸종은 뭐에 의해서 만들어졌냐면 판게아의 형성에 의해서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초대륙 판게아가 이때 만들어졌다라는 것도 기억을 해주세요. 고생대 말에 이렇게 초대륙 판게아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 판게아 형성에 의해서 삼 차 대멸종이 일어난 거죠. 자, 그러면 왜 초대륙이 만들어졌을 때 생물의 대멸종이 일어났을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렇게 대륙들이 흩어져서 분포해 있었겠죠? 그랬을 때 이 대륙을 그냥 단순화시켜서 정사각형이라고 둘게요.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사각형입니다. 그러면 여기 해변에 살았던 생물들 있잖아요. 이렇게 정사각형의 변에 살았던 생물들, 이 생물들이 서식할 수 있는 환경은 총 길이가 얼마예요? 이 정사각형의 둘레의 길이를 모두 합하면 되겠죠. 이 하나의 길이가 사니까 사 곱하기 사에서 총 십육에 해당하는 길이만큼 이 연안 지역에 사는 생물들이 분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초대륙이 만들어서요, 이 네모들이 합쳐진다라는 거죠. 네모들이 합쳐서 거대한 정사각형을 이루고 얘가 바로 판게아예요. 그래서 이 초대륙의 한 변의 길이를 이라고 줍시다. 합쳐졌으니까 이가 되겠죠? 그러면 전체 변의 길이는 몇이에요? 그렇죠. 이 둘레의 길이가 팔이라는 거 우리가 알 수 있죠. 자, 그럼 어떻습니까, 여러분? 원래는 이 변의 길이가 십육이었는데 팔로 절반으로 감소했죠. 그러면 이 변에 살던, 그러니까 해안가에 살던 생물들의 서식지가 절반으로 감소했다라는 것이고, 이에 따라 해안에 살던 생물들의 대멸종이 일어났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주로 이 삼 차 대멸종이요, 육상생물보다는 해양생물이 주로 많이 멸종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점 기억을 해주시고요. 특히 삼 차 대멸종은요, 지질시대 중에 가장 큰 대멸종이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세요. 가장 큰 대멸종이니까 문제로 나오기가 좋겠죠. 자, 다음으로 기후 볼게요. 자, 기후, 빙하기가 있었다라는 거 기억을 해줍시다. 빙하기가 없는 시대도 있으니까 일단 고생대는 빙하기가 있었구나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요. 수륙분포, 대륙분포 보겠습니다. 초기에는 대륙이 주로 적도에 분포해 있었어요. 그래서 매우 온난하겠죠? 온난하기 때문에 생물들이 폭발적으로 출현했는데, 자, 이처럼 생물들이 폭발적으로 출현한 이 시기를 캄브리아기 대폭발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캄브리아기 대폭발에 의해서 생물들이 급증하게 되었고요. 자, 이거는 교과서에 없으니까 그냥 이런 게 있구나 하고 상식선에서 인지만 해주세요. 자, 그리고 초대륙 누가 만들어졌다라고 했죠? 판게아가 만들어졌다라고 했죠. 이 판게아는 통합과학 교과서에 있으니까 여러분들 인지를 해주기 바랍니다. 판게아가 형성이 되었고요. 판게아 형성에 의해서 뭐가 일어났다? 삼 차 대멸종이 일어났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길 바랍니다. 그리고 산맥도 외워야 돼요. 자, 어떤 산맥이 형성되었냐? 판게아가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대륙과 대륙이 이렇게 붙게 되겠죠. 대륙과 대륙이 붙으면서 이렇게 대륙이 위쪽으로 밀려 올려집니다. 그러면서 산맥이 만들어지는데 이 산맥을 습곡산맥이라고 해요. 그래서 만들어진 두 습곡산맥 뭐가 있냐면 에팔레치아 산맥이 있습니다. 에팔레치아 산맥은요, 모두가 다 I예요. 그래서 에도 I, 레도 I입니다. 그래서 에팔레치아 산맥 기억해 주시고, 그 다음에 칼레도니아 산맥, 이 두 개가 형성되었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기 바랍니다. 왜 형성되었다고요? 그렇죠. 판게아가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만들어졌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까지가 고생대 살펴봤고요. 다음으로 중생대도 똑같이 해볼게요. 일단 중생대 시기부터 외워야죠. 중생대는 이 점 오이억 년 전부터 약 영 점 육육억 년 전까지 시대를 말합니다. 고생대와 마찬가지로 생물이랑 대멸종, 횟수, 기후랑 수록분포 이렇게 네 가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생물입니다. 중생대 때는요, 파충류의 시대라고 보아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만큼 파충류가 번성을 했다라는 거죠. 먼저 표준화석 생물 번성부터 보겠습니다. 중생대에 암기해야 하는 표준화석 누가 있냐? 암시공 외워주세요. 암모나이트, 시조새, 공룡입니다. 그래서 암시공 한번 외워주시고요. 자, 그래서 암모나이트가 먼저 번성을 했고, 그 다음에 시조새는요, 번성이 아니라 출현했습니다. 시조새가 출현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 시조새, 그 다음으로는 공룡이 번성했다 라고 볼 수 있겠어요. 그래서 따라해봅시다. 암시공. 자, 암시공 이거 외워주시고요.
다음 식물의 출현과 번성입니다. 우리 앞서서 고생대 때 어떤 식물까지 출현했다? 겉씨 식물까지 출현했다. 출현했으니까 그 다음으로 번성해야겠죠. 그래서 겉씨 식물이 번성합니다. 그래서 이때 겉씨 식물이 번성했구나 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 이후에 누가 출현했냐? 중생대 말쯤에 속씨 식물이 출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식물은요, 번성 시기와 출현 시기를 따로 나누어서 외워주시길 바래요. 다음 진화생물입니다. 우리 고생대 때 어느 진화생물까지 출현했죠? 그렇죠. 파충류까지 출현했죠. 그 다음으로 포유류, 조류가 출현할 시대인데, 자, 그게 바로 중생대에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원시 포유류가 먼저 출현을 하고요. 그 다음에 조류가 출현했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자, 그리고 이 조류의 조상이 바로 시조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시조새가 출현한 시기 즈음에서 이 조류가 출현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중생대 생물들 이렇게 암기를 해주시고, 자, 다음 마찬가지로 대멸종 횟수 볼게요. 우리 고생대까지 삼 차 대멸종이 있었죠. 그 이후에 사 차, 오 차 대멸종, 대멸종 횟수 이 회가 중생대에 일어납니다. 그래서 총 오 차 대멸종이 있었어요. 그리고 오 차 대멸종을 기준으로 중생대와 신생대의 경계가 구분되더라 라는 것까지 인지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오 차 대멸종까지 배웠는데, 이 오 차 대멸종의 문제 자료로는 이런 식으로 두 가지로 나누어서 제시가 돼요. 첫 번째는 해양생물과의 수 그래프로 제시가 될 수도 있겠고요. 아니면 생물과의 멸종 비율 그래프로 제시가 될 수도 있겠는데요. 생물과의 수 그래프가 제시된다면 우리는 움푹 들어간 곳을 잘 봐야 됩니다. 과의 수가 갑자기 이렇게 감소한 이 시기가 바로 뭐예요? 대멸종을 한 시기라는 거죠. 그래서 이때가 바로 일 차 대멸종, 이때가 이 차 대멸종, 이때는 삼 차, 그리고 이때 약간 들어간 거 사 차입니다. 그리고 이때는 오 차 대멸종이 되겠어요. 자, 일단은 이렇게 움푹 들어간 수치가 좀 작아서 잘 안 보이니까 우리 아래쪽을 볼게요. 아래쪽은 멸종 비율입니다. 멸종 비율은 당연히 이렇게 솟아오른 곳이 바로 대멸종 시기가 되겠죠. 멸종이 많이 되었다는 뜻이니까. 그래서 이 솟아오른 그래프가 좀 더 멸종 시기를 찾기 쉬워요. 그래서 이때가 바로 일 차 대멸종이고, 이때 솟아올랐던 이때가 이 차 대멸종, 이때가 삼 차 대멸종, 이때 사 차, 이때가 오 차 대멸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 차 대멸종이 지질시대 중에서 가장 큰 규모의 대멸종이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요. 삼 차를 기준으로 과거가 바로 뭐예요? 그렇죠. 고생대, 그리고 미래가 중생대로 구분되더라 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 오 차 대멸종을 기준으로 과거가 중생대, 그리고 미래가 신생대더라 라는 거, 이 오 차 대멸종 기준으로 중생대와 신생대가 구분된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기후 볼게요. 초기 기후는요, 고온 건조했습니다. 초기에는 고온 건조하다가 후기에는 온난 다습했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특히 중생대는 특이하게 빙하기가 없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기 바랍니다. 유일하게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 중에 중생대만 빙하기가 없이 온난한 시기를 유지했어요. 그래서 문제 나오기 좋겠죠. 빙하기가 없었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 자, 수륙분포 볼게요. 대륙분포인데요. 자, 초기에 판게아가 분리되기 시작했습니다. 판게아 언제 만들어졌다라고 했죠? 그렇죠. 고생대에 판게아가 만들어졌다라고 했죠. 고생대 말에 판게아가 만들어지고 이후 중생대 초기에 판게아가 분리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때도 산맥이 만들어졌는데 어떤 산맥이냐? 로키 산맥 그리고 안데스 산맥이 형성되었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길 바랍니다. 여기까지가 중생대였고요. 자, 다음으로 신생대 봅시다. 신생대도 마찬가지로 이 시기 그리고 생물들 외워야 되겠죠. 영 점 육육억 년 전 이후 시대를 신생대라고 말하고요. 살았던 생물 누가 있냐? 일단 신생대를 포유류의 시대라고 합니다. 그만큼 포유류가 번성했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표준화석과 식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신생대 때 외워야 될 표준화석 누가 있냐? 화매 외워주세요. 화매. 그래서 화폐석이 먼저 번성했고 그 이후에 매머드 순서로 번성을 했습니다. 자, 다음 식물의 출현과 번성인데 우리 앞서서 중생대에 어디까지 출현했어요? 속씨식물까지 출현했죠. 출현했으니까 번성해야 되는데 번성을 신생대에 합니다. 그래서 신생대 초기에 속씨식물이 번성했구나 라는 거 기억을 해주길 바라고요. 자, 바로 다음으로 갑시다. 기후입니다. 자, 신생대는 딱히 할 게 없어요. 그래서 기후랑 수륙분포만 보겠습니다. 제사 기에 네 번의 빙하기가 있었고요. 세 번의 간빙기가 있었다라고 기억을 해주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 말이 뭐냐면 빙하기가 요런 식으로 네 번이 도래하였고 그 사이사이에 뭐가 있었다? 간빙기가 있었다라고 기억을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때 기온 그래프가 이렇습니다. 기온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요런 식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많이 변해요. 그래서 이 왔다 갔다 한 시기가 바로 빙하기와 간빙기가 반복된 시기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다음 대륙분포입니다. 신생대에 만들어진 산맥, 이것도 암기를 해줘야 되겠죠. 알프스, 히말라야요. 그래서 알프스 산맥 형성이 되었고요. 히말라야 산맥이 신생대에 형성이 되었다. 특히 히말라야 산맥은요, 인도판과 유라시아판이 서로 이렇게 충돌하면서 만들어진 습곡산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신생대에 대한 내용이 되겠어요. 네, 그래서 여기까지 중단원 일 단원 지질시대와 생물 다양성, 소단원 일 단원 부분 우리가 살펴보았고요. 전체적으로 암기 단원이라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보면서 익혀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다섯 번의 대멸종을 거치면서 생물들이 진화한다고 배웠는데 그럼 생물의 진화는 무엇인지 다음 시간에 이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모두 고생 많으셨어요.